준결승처럼 3판 2선이 아니라 5판 3선으로 진행됩니다.
어디군님은 질 거야.
자, 그럼 바로 설티코리아님 초대하고요. 오드고님 초대하겠습니다.
잘 가세요. 저 소리 끌게요.
네.
솔트코리아님이 이기겠지?
자, 오드고님 파티 받으시고 포레스트.
어디건님 지네. 너무
<laughs> 오드고님 진행 받아. 자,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안 되면 내 부계정 갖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래서 부계정 만들어 놓기 잘했다.
자, 결승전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키면 안 돼.
오, 깔끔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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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 죽자, 죽자.
아, 됐어, 됐어, 됐어.
고! 자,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서로 나무 하나 두고 거리 두고 있는 사이죠?
아, 용암에서 살아남을 수 있나?
자, 처음부터 자, 너무 치열합니다, 처음부터.
어허.
자, 자, 오드원이 콤보 너무 많이 맞고 있어요.
오디건님 피가.
설티코리아님 너무 잘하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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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너무 많이 맞는데요?
어어? 오디건님, 어어어어.
어떡하죠, 이거? P3밖에 없는데? 회복해야죠, 회복, 회복.
황금사과 먹었고.
자, 설티코리아님, 좀 활 좀 많이 맞아요. 아, 오드원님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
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아, 피 차이 너무 많이 납니다. 이거 어떻게 하죠?
아, 피차이, 아.
오드원님이 1라운드 처참하게 지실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돼요.
네, 이러면 멘탈 또 깨지죠?
자, 결승전 첫 번째 경기 우승자는 누구일 것인지.
같이.
아, 오드원님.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오디건님.
설티코리아님 잘하신다.
아, 처참하게, 어, 어, 아, 아, 처참하게 발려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회복해야죠, 회복, 회복. 자, 황금사과 먹었고요.
황금 사과도 많이 먹었어.
아, 근데 계속, 아, 용암도 맞았고요. 이거 안 돼요, 안 돼.
이거, 그 데자뷰인가요, 오디건님.
아, 그래서 설티코리아님이 1점 가져갑니다. 오케이, 경기 시작.
근데 오디건님 L 한 거 못 본 것 같다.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오드고님이 좀 넓은 거리에서 활을 좀 맞추려고 하는 것 같은데,
뜨거, 아, 뜨거.
자, 둘 다 황금사과를 마시고요. 자, 칼전을 시작합니다.
마셨어? 황금사과,
순간적으로 낚싯대를, 이번엔 좀 모른다. 이번엔 좀 모른다. 이번엔 좀 모른다.
마신다 실화입니까, 근데?
아니, 급하게 말하면 그럴 수도 있지. 자, 어쨌든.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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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건, 둘 다 용암.
오드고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어,
피 차이 똑같아요. 피 차이 똑같아요.
와, 역대 용암.
피 차이 똑같아요.
이게 확실히 잘하는 사람들끼리 하면 다르구나, 듀얼이. 이번엔 밀리죠?
와, 씨.
로비 아니에요, 로비 아니에요.
대체 실화냐?
자, 설티코리아님 피가 없고요. 오드고님 피가 더 많은 상태예요. 근데 오드고님도 회복을 해야 좀 안정적으로 이기실 수가 있거든요.
좀 위험한 수를 두죠.
자, 오드고님 돌격하고요. 피 차이가 반 정도 되는데, 오드고님이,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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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 2배 정도 차이 납니다. 자, 썰티코리아님이랑 오드고님 두 번째 경기. 아, 오드고님이 두 번째 경기 가져갑니다.
오,
1점. 자, 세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자, 활로 오드고님 한 방 맞췄고요. 바로 칼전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둘 다 황금사과 하나씩 먹어주고요. 자, 낚싯대를 던진 다음에 바로 칼로 들어서. 자, 오드고님 계속 콤보 때리고 있죠? 또 오드고님이 이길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어,
자, 설티코리아님 피 없어요, 피 없어요.
어, 너무, 너무 욕심 부렸어요.
오드고님 피 많고요. 네, 너무 욕심부렸어. 튀어서 회복을 해야 됩니다. 저렇게, 오, 탑을 쌓는다.
와, <laughs> 씨, 우와, 와, 저렇게.
아, 탑을 쌓는데. 근데 저렇게 탑 쌓아서 좀 거리가 넘어갔어요. 벌어졌어요.
어, 하지만 너무 욕심을,
아, 근데 계속 콤보 맞죠? 와. 자, 채팅으로 저렇게 왓더까지 치는 저 센스.
황금사과 안 먹고 너무 욕심을.
자, 오드고님 용암 맞았는데요.
어, 어,
저렇게 cobblestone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자, 결승전 3세트 진행 중이고요. 아직 누가 이길지 모르는 팽팽한 상황이죠. 자, 피 차이 별로 안 나고요. 오드고님이 활 한 방 더 맞았는데, 한 방 더 맞았어요? 아직 몰라요.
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어, 어,
자, 황금사과 하나 더 먹어주고, 오드고님도 하나 더 먹어주고. 자, 활 계속 맞는데요? 야, 역시 결승이니까 정말 볼만하다.
아,
와. 자, 설티코리아님 계속 때리고, 오드고님 계속 콤보를 넣으셔야 이길 수 있죠?
과연,
자, 오드고님 피가 더 많긴 한데, 자, 더 줄어들었어요.
피 유저들,
아직 몰라, 아직. 아, 잠깐, 오드고님 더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자, 회복해야죠.
어, 어디군요, 어디군요, 어,
헤드 먹고. 14대 2? 7배 나인데? 2배.
어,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어, 어,
아직 모릅니다.
어, 활로 밀어대고 있어, 저거.
자, 황금사과 하나 더 먹고, 설티님도 하나 더 먹습니다. 자, 오드고님.
이제 황금사과 다 이제 없었을 때도 됐는데.
자, 설티코리아님도 피가 더 많은데 계속 도망만 치고 있죠? 이제 슬슬 싸워야 될 텐데 계속 활로 견제를 하고 있어요. 또 나무 하나 사이에 두고 저렇게 견제하고 있죠.
화살표,
자, 오드고님이 선빵 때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선빵을 먼저 맞습니다.
그럴게요.
자, 콤보만 돼요.
이렇게 실화냐?
아, 아쉽다. 용암 맞을 수 있었는데.
어, 어, 용암, 이걸 용암,
자, 용암 맞았어요. 용암 맞았어요. 용암 맞았어요. 자, 하지만 피 차이는 별로 안 납니다. 자, 길드 채팅으로. 아니야. 일단 중계부터 해야지.
자, 오드고님, 콤보! 콤보!
어,
콤보!
차이가.
자, 3세트 오드고님이 이기시면, 한 판만 더 이기면 오드고님이 승리해요. 자.
네.
피 차이는 지금 한 3배 정도가 나는 상황.
오디군님 이긴 줄 알고, 그 진짜,
오드고님 승리! 또 1점 가져갑니다. 2대1 상황. 4세트 시작됐습니다. 4세트가 시작됐죠?
아, 뭐야. 아빠 안 먹었네. 방금 사과도 먹고,
자, 둘이 황금사과 먹고. 아, 잠깐만. 또 바로 칼로 들어갔습니다. 활 안 쓰고.
어, 밀렸어.
자, 설티코리아님 약간 밀리는 상황이죠? 하지만 설티코리아님이 콤보를 확실하게 넣어줘서 피차는 별로 이제 오등어님이 더 약해진 상황.
어,
자, 하지만 진짜 막상막.
어.
와, 진짜 피 튀긴다 이거. 자, 저기 있는 용암, 용암 걸렸어요.
아, 게임 모드 3 기능 넣어줬으면 좋겠다.
용암 걸렸어요. 바로 물로 커버해주고요.
아, 와, 게임 모드 3이었으면 지금 들어갔었는데, 이거.
자, 오등어님. 자, 피 차이가 설티코리아님 약간 더 나는 상황. 자, 오등어님 계속 콤보만 안 돼요.
어, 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자, 피 차이 오등어님이 약간 더 높습니다.
어.
설티님은 10이고 오등어님은 15 정도 피를 가지고, 또 회복했네요.
황금사과
자, 또 나무 하나 두고. 여기 이 맵에 가운데 나무 둔 게 신해. 좀 좋다 이거.
어, 어,
자, 설티님 약간 또 밀리는데. 자, 오등어님.
어, 두 배 차이. 어,
오등어님. 아, 또 오프라인 걸렸다고요? 유튜브 진짜 일 안 하네? 자, 트위치로 오시면 됩니다.
왜 그러지?
자, 홍보하고.
<laughs>
자, 오등어님 지금, 아, 또 오등어님 이겼어!
어, 아,
아,
<laughs>
<laughs> 야, 나 지금 이분 NCS 게임 뮤직을 들으세요.
자, 오등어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어,
아,
와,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이었어요. 와.
제발 제발 하면서.
자, 그러면 제 하우징으로 가서,
결국 하우징.
아, 설티코리아님 진짜 2등 했네. 아쉽네. 와.
와, 어, 아,
오등어님 소감이 어떠세요, 우승?
소감이요?
네.
아,
30명 중에 1명이에요.
제가 이길 줄은 몰랐고요. 이 영광을 모든 사람들한테 하겠습니다는 구라고요.
네. <laughs>
하필 마이크 끊겨, 어떡해.
Present를 present 먹고 싶어서 개이득이네요.
네.
앙.
소감 잘 들었고요. 그럼 여기까지 2시간 좀 넘게 진행된 UHC 1대1 토너먼트였습니다.
<laughs> 네, 오디군님, 쭈발님 뽀뽀 축하하고요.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